생생건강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임플란트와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치아 상식이란 주제로 이야기해 볼 텐데요. 가격이 비싸다고만 알고 있었던 임플란트 시술. 그동안 몰랐던 임플란트에 대한 궁금증을 바로 해결해 드립니다. 스케일링을 자주 하면 안 좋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치아 상식까지 상무스타치과 양승필 원장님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생생건강플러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요, 임플란트는 고가의 치료 비용과 또 긴 치료 기간으로 꺼리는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기술 발달과 함께 비용 부담 또한 낮아지면서 대표적인 치과 보철 치료로 자리매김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생생건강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상무스타치과병원 양승필 원장님과 함께 이 임플란트와 또 잘못된 치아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그 임플란트 중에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어떤 건가요?
우리 운전할 때 모르는 길 찾아가는 그 내비게이션이라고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것처럼 임플란트를 할 때 미리 어떤 그 3D나 컴퓨터를 통해서 임플란트 식립할 위치나 이런 고래 뭐 적당한 어느 위치랄지 또는 고래 이렇게 적합성 같은 것을 미리 컴퓨터상에서 판단을 해가지고 모의 수술 같은 걸 통해서 간단하게 수술할 수 있는 최첨단 기법을 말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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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임플란트 시술 가운데 또 무절개 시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예, 이 무절개 시술이란 어떤 건가요?
네네. 일반적인 임플란트 수술은 거의 대부분 우리가 사용하는 메스를 이용해 가지고 절개를 한 다음에 시술을 하게 되는데, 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컴퓨터상에서 우리들이 미리 이렇게 예측을 하기 때문에 절개를 하지 않고 조그마한 홀을 뚫어 가지고 절개하지 않고 하기 때문에 하시고 나서 수술의 적합도랄지 또 출혈이랄지 붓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또 3D 컴퓨터 모의 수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와, 이 명칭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3D 컴퓨터 모의 수술이란 또 어떤 건가요?
네. 일반적인 과거의 임플란트는 파노라마라는 2차원적인 사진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차가 조금은 있었었는데, 요즘 나와 있는 이 CT 같은 경우에는 입체적으로 3D 상에서 정확하게 공간의 어떤 위치 또는 골의 밀도 이런 거 이제 어떤 해부학적인 구조물들을 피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3D 기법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임플란트를 하면 좀 뭐 또 그 기대 수명이 늘어나게 되나요?
아무래도 그렇죠. 기존의 임플란트 수술도 물론 술자에 따라서 수명이 조금씩 좌우는 됩니다만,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임플란트 할 때 어떤 오차를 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대 수명을 조금 더 우리가 더 기대할 수가 있겠죠. 예.
네. 그러면 이 맨 처음에 이제 말씀해 주셨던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술, 이거의 원리는 또 어떻게 되나요?
네네. 처음에 이제 환자분들이 오게 되면 이제 진단을 하고 그 다음에 오시게 되면 이제 CT를 찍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컴퓨터 상에서 프로그램 상에서 모의 수술을 통해 가지고 어느 위치에 할 것인가를 미리 저희들이 이제 모의 수술을 한 후에 이제 기존의 보철 같은 경우에도 수술을 한 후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렸다가 여러 번 내원을 해가지고 보통 한 7번, 10번 이상 이렇게 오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모의 수술을 통해서 하는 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한 3회 정도, 길어봐야 한 4회 정도, 그 정도에서 간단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우리가 뭐 평소에 좀 앓고 있는 질환이 있으면 약을 먹기도 굉장히 위험하고요.
네.
함부로 또 뭐 수술 같은 것도 하기가 힘든데 만약에 뭐 당뇨, 고혈압 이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임플란트 식립이 가능합니까?
네. 그렇죠. 과거에 가장 저희들이 금기시했던 당뇨랄지 아니면 뭐 전신질환이 이렇게 심하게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시술할 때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는 절개를 통해서 붓기도 하고 후유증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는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홀만 조금 이렇게 뚫어가지고 하기 때문에 출혈도 좋고 아주 심하지 않은 그런 전신질환 환자나 또 어지간한 조절이 되는 당뇨 환자 같은 경우에 시술하는데 뭐 전혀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요즘은. 예.
그러면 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치료 기간은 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일반적인 시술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하악 같은 경우 아래쪽이요. 하악 같은 경우에 한 3, 4개월, 그리고 이제 위쪽 그 상악이라는 위쪽 골은 아무래도 뼈의 그 치밀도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한 4, 5개월 이상 이렇게 걸리는데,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아무래도 정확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출혈 같은 거 아까 말씀드린 후유증이 적기 때문에 시술 시간도 아무래도 많이 절약이 되겠죠.
임플란트의 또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임플란트를 했을 때의 장점이 좀 뭐가 있을까요?
우리 일반적인 보철은 과거에 상실된 치아가 있으면 그 양쪽 치아를 많이 삭제를 하고 건강한 자연치아를 많이 건드리게 됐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임플란트를 함으로써 옆에 건강한 치아를 다치지 않고 시술을 하기 때문에 자연치아 보호에도 좋고요. 그리고 임플란트는 아무래도 해놓으면 기대 수명이 일반적인 보철보다 조금 더 늘어납니다. 자연치아하고 씹는 힘도 좀 좋고요. 일반적인 보철을 할 때 저희들이 보통 이야기할 때 한 20, 30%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은 자연치아와 비슷하게 단단한 음식도 저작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장점이 많지요. 요즘은 임플란트를 뭐 상실이 됐다 그러면 거의 이제 임플란트를 하려고 일반 환자분들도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희의 이런 자연 치아도 굉장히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임플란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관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관리를 해야 되나요?
그렇죠. 모든 시술이 그렇습니다. 하시고 나서 본인이 얼마만큼 관리하느냐 또는 어떤 전신 건강 이런 것에 따라서 많이 좌우가 되거든요. 근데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이제 하시고 나서 저희들이 대개 한 3개월마다 한 번씩 내원하시게 합니다. 그래서 무슨 문제점이 발견되면 이제 빨리 이렇게 후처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구강 관리, 그러니까 스케일링 같은 것도 정상 성인들이 권장하는 게 저희들이 1년에 한두 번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임플란트는 시술을 하시고 나면 한 3개월마다 오셔서 병원에서 체크 받으시고 그리고 관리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비용이 굉장히 비싸다 이런 식으로 많이 알고 있어요.
예.
예, 비용은 좀 어떻게 되나요?
예. 과거에 저희들이 이제 수입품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때는 <clears throat> 굉장히 임플란트 자체가 부담스러웠습니다. 근데 지금은 국산이 워낙 기술이 발달돼 가지고요. 가격 면에서도 일반 보철하고 거의 비슷하거나 어떤 경우에는 일반 보철 과거에 했던 방법보다 더 저렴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산품이 지금은 이제 저희들이 처음에는 유럽 쪽에서 많이 수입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우리나라 제품이 외국으로 아주 많이 수출되고 제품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예.
네. 이제 또 우리의 제품이 조금 이제 우수성을 입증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예.
원장님, 이제는 좀 잘못된 치아 상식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스케일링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 스케일링을 하면은 치아가 깎여 나가서 시리다, 그래서 안 하는 게 좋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알려진 치과 상식, 그 잘못 알려진 상식 중에 이제 스케일링에 관한 오해, 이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지금도 병원에 환자분들이 오시면 스케일링을 하시라고 그러면 이거 뭐 하고 나면은 이가 뭐 다 갈아진다, 뭐 흔들거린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 스케일링이라는 것은 치아에 붙어 있는 세균 덩어리를 어떤 기계적 진동에 의해서 떼어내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치아에 붙어 있던 게 떨어져 나가니까 부어있던 잇몸들이 밑으로 녹아 내려가게 되면 뿌리 쪽 신경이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좀 시린 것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다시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되고요. 그리고 잇몸이 뭐 건강한 분들 같은 경우는 스케일링을 하셔도 크게 뭐 이렇게 증상이 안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잇몸이 많이 이제 안 좋으신 분들, 염증이 있었던 분들이 스케일링을 이제 하고 나면 어떤 치석이라는 게 세균 덩어리인데 그 원인이 제거되게 되면 염증이 가라앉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출된 그 부위가 이제 많이 시리게 돼요. 그래서 이제 잇몸이 안 좋은 분일수록 하시고 나서 뭐 흔들거린다는 느낌도 있고 시린 증상도 있고, 또는 이제 부어있던 잇몸이 치아 사이에서 녹아 내려가니까 사이사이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이에 뭐 음식물도 끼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그럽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스케일링을 한번 하게 되면 계속해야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자주 하는 건 안 좋다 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일반 환자분들께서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스케일링의 원리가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그 치석을 이렇게 어떤 미세한 진동에 의해서 떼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뭐 이렇게 안 하면 나중에 그 세균들이 계속 이렇게 뿌리 쪽을 녹이기 때문에 나중에 흔들흔들 치아가 다 빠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치석이 예를 들어서 끼었다가 그걸 떼어내게 되면 금방 다시 이렇게 생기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예, 환자분들께서. 예, 그래서 그런 오해들이 있는데, 어쨌든 치과 진료 치료 중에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스케일링만큼 좋은 치료가 없습니다. 사실은. 예, 예방 치료에는 스케일링이 가장 좋은 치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요즘에 또 잇몸 질환으로 이렇게 고통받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그 잇몸병 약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약을 먹으면 진짜로 낫나요? 어때요?
예, 지금 이제 뭐 TV 같은 경우 광고 많이 나오고 있고 환자분들도 많이 문의해 오시고 그러는데, 실제로 어떤 병이든지 원인이 제거되지 않으면 낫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잇몸병, 그러니까 치주질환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 세균 덩어리인 치석이기 때문에 이 치석이 제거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속된 말로 잇몸 영양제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딱 그 정도 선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걸 먹어가지고 어떤 분들은 좋아졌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거는 오해시고요. 일단 원인인 치석을 제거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보조적으로 또 뭐 이렇게 그런 약, 선전하는 약이랄지 또는 다른 방법들 또 이렇게 쓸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거 가지고 치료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요즘엔 또 이렇게 시중에 구강청결제 스프레이 뭐 그런 것들 많이 나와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뭐 그런 거를 뿌리면 입냄새를 없앨 수 있다. 뭐 사람들이 입냄새 없애기 위해서 그 구강 스프레이도 많이 뿌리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근데 사실은 구취를 유발시키는 요인은 가장 큰 게 입안의 염증이거든요. 근데 어떤 그 구강청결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것 자체가 미국에서는 발암물질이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썩 권장하고 싶지는 않고요. 무슨 뭐 껌이 됐다 할지, 하여튼 뭐 금방 말씀하신 구강청결제 같은 경우에는 기분만 우선 좀 상쾌하겠죠. 그렇지만은 입안의 염증을 없애거나 그러지는 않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이 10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주 오셔서 스케일링 하시고 올바른 방법대로 칫솔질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구강 청결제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평소에 그냥 치아 관리를 잘해서 입냄새를 없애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또 전동 칫솔을 많이들 쓰세요. 예, 전동 칫솔이 손으로 이렇게 하는 칫솔질보다 더 잘 닦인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게 시원한 느낌일 겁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전동 칫솔이 나온 그 자체도 일반적으로 양치하시기 힘든 우리 장애를 가지신 분들 위해서 나와 있는 건데 그게 구석구석 사실 닦이지는 잘 않고요. 그리고 가장 올바른 칫솔질 방법이 우리가 대개 보면은 환자분들이 이 옆으로 옛날에 많이 치카치카 그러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마모가 돼서 많이 오시는데 사실 이제 회전법을 위아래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 그런 어떤 기계적인 그런 것보다는 정상적인 경우에는 손으로 이렇게 양치하시는 게 가장 확실하게 잘 닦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장애가 있거나 이제 그런 분들은 어쩔 수가 없죠. 예.
우리가 어린 아이들한테 칫솔질을 이렇게 가르칠 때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식후에 3분씩 닦으라고 하잖아요.
네.
칫솔질은 정말 하루에 3번만 하면 되는 건가요?
꼭 그렇지만 않죠. 우리가 식후에 원칙적으로 식후에 3분 내에 333이라고 요즘 많이 표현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저희들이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릴 때 이제 종종 쓰는 말인데 식후에나 어떤 음식물을 섭취한 다음에는 바로바로 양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죠. 꼭 하루 3번보다는 뭐 뭐 자주로 음식을 드신다 그러면 4번도 좋고 5번도 좋고 뭐 자주 하실수록 어쨌든 음식물을 섭취하신 후에 3분이 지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어떤 세균 막 치태 이런 것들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양치를 해도 잘 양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식후나 어떤 음식물 섭취하신 후에는 조기에 빨리 이렇게 양치를 하시는 습관을 갖는 게 좋습니다.
네, 조금 전에 이제 원장님께서 구강청결제 이야기를 할 때 껌 이야기를 좀 해주셨어요.
예.
껌을 씹는 것은 치아에 좋나요? 아니면 나쁜가요?
그게 이제 반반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당분이 되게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 씹고 버린다 그러면은 뭐 그렇게 썩 도움이 되지 않겠죠. 그런데 뭐 껌을 예를 들어서 씹는다 그러면은 한 30분 정도, 그 정도 해가지고 뭐 이렇게 근력에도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요즘은 이제 그 턱 관절이나 있는 분들이 이제 보톡스 시술을 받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임의로 뭐 한 30분 이상 껌을 씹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근데 어떤 그 껌을 이렇게 오래 씹는다 그러면 또 근육이나 또 치아에 또 무리한 힘을 많이 주겠죠. 그래서 뭐든지 지나치지 않게 하시는 게 좋겠고, 어쨌든 뭐 이렇게 당분이 들어있는 그런 껌들이나 이런 것들을 뭐 조금 이렇게 씹고 이렇게 버린다 할지 그러면 아무래도 좋지는 않겠죠. 예.
그리고 이제 칫솔의 종류도 굉장히 요즘에는 다양해졌어요.
네.
머리가 큰 칫솔이 있고 또 작은 칫솔이 있는데 머리가 큰 칫솔이 더 좋은 건가요?
네. 아무래도 닦다 보면은 이 면이 좀 넓고 그러면 시원한 느낌은 들거든요. 근데 입 안쪽이랄지 저 위쪽 안쪽 같은 경우에는 칫솔 모가 크게 되면 사실은 구석구석 잘 닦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칫솔 모가 조금 적은 거 있잖아요. 예, 머리 부분이 좀 적은 칫솔을 저희들이 권장을 많이 하고요. 예, 그리고 과거에는 옆으로 막 이렇게 닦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저희들이 살살 하세요, 살살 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이제 치아에 어떤 마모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칫솔 그 머리 부분이 좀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너무 강하지 않은 칫솔모, 예, 그걸로 해서 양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임플란트와 잘못된 치아 상식에 대해서 말씀 잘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생생건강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상무스타치과병원 양승필 원장님과 함께 임플란트와 잘못된 치아 상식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